자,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뭐 한 명 어디 갔어? 자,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마인크래프트로 발로란트를 하면 재밌을까라는 모시갱이에서 기획된 마로란트 장명센스 개쩔죠?
예? 네?
예.
네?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발로란트 하면 스파이크 설치하고 막 하는 게 주된 임무잖아요. 근데
그죠?
칼판이었어요?
아쉽게도 제가 이거 뭐지? 스파이크를 외주로 어제 맡긴지라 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가져올 예정이고요.
그러면 그냥 폰게임이네요?
맞죠? 지금은 그냥 데스매치입니다.
아 그럼 차차 뭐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것저것 개발될 거라는 그런 거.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느낌이죠, 그런 느낌이죠.
점프!
으.
네, 이렇게 뭐지? 단축키를 활성화 시켜놨기 때문에 C를 누르면 이렇게 쏙 날아갈 수 있습니다.
오.
근데 제트 선풍은 2키인데.
그럼 네가 2kg 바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유일하게 있는 무기 밴달입니다. 밴달. 이제 피해량 머리, 몸통, 다리 이렇게 있는데 이제 머리는 32피해가 있고요. 몸통은 8피해, 그리고 다리는 6.8피해고요. 그리고 피해량은 0m에서 50m 다 동일하고요. 그리고 연사 속도는 9.758초로 돼 있긴 한데 이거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네?
이론상은 맞는데 살짝 이제 조금 더 빠르다라는 느낌이 살짝 있기도 하고.
사물에 보이는 것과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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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 거죠, 그런 거죠. 그리고 이제 이동속도 5.4m/초라고 돼 있긴 하는데 이것도 그냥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거
아무래도 약팔이에 걸린 것 같은 이거.
설명 끝!
맞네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아 파티클 잠깐 보였다 말았네요. 저 비싸갑니다.
아, 도유성이 가렸어.
아, 그리고 맞다, 설명을 안 했는데 밴달 소리가 왜 그런 거냐면 아까 그 소리 추천받을 때 어떤 분이 주민 소리로 해달라 그래서 했거든요.
아 부끄럽네요. <laughs>
그러게요.
25kill, 한 명이 25kill 할 때까지 합시다.
너무 많은데? 오케이.
드디어 잡나? 드디어 잡나?
잠시만요.
드디어 잡나? 드디어 잡나?
숨어있는 나.
Prefire, prefire, prefire. 뒤에 뭐야, 뒤에 뭐야, 잠깐 뒤에, 뒤에, 뒤에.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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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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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저
에이, 에이.
뭐지? 나만 이런가?
잠깐, 아! <laughs> 잠깐.
<laughs>
적 더블 킬. 아니.
05천.
어, 뭐야, 용광로!
나이스! 딸피 냐미.
상승 길이가 개웃기네.
와!
라스트 비사이스였음.
어,
너 총알 썼지.
이제 장전했지.
와 이거 헤드 맞았어.
와!
와 첫 킬이 저거야 씨. <laughs>
아!
오 럽샷 이스터.
라스트 볼르.
나도 모르 이 새끼 어딨어.
도유성한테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도유성이 무빙 쳐요.
새끼 어딨어?
오지마 오지마 나한테 묻지마.
새끼 어딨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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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러는 뭐야 저거.
뭐야 뭐야.
<laughs>
오졌다, 오졌다. <laughs>
마샬이네 이거. 마샬이다 마샬. 두 번 조준되는 마샬이다.
보잖아요.
슥슥. 하지만 데미지는 두 방이지.
헉. 그거 완전 똥구려.
뭐야?
어디 적군?
아 잠깐만, 여기 두 명이 있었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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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
뭐야?
아니, 왜 안 죽어? 와!
와 이거 협공 완전 잘해.
그 좋았다. Either way I'm good. 야, 너 잡는다, 너 잡는다,
여기 있다!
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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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너 잡는다, 너 잡는다.
야, 근데 왜 도일성 호스트 안 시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One tap one tap one tap challenge one tap challenge.
양각이다 이 자식아. 뭔 원탭이냐?
야 잠깐 잠깐 잠깐.
왜 안 맞아?
One bullet. 까비.
넌 못 지나간다.
와 뭐야 이거. 아니 저 다른 분 뭔데요 저거.
아니 누가 봐도 가만히 있으면 그거 뭔가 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Nice. 설정하고 있던 MT님 컷. <laughs>
그래, 나 도일성의 세이지 공씀.
울성이 어디 있을까?
세이지.
개소리야 미친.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아!
어딨어? 뭐 그냥 쏘는 거야? 미친놈인가? <laughs>
그냥 써야지. 이게 이런 샷이 중요하다고.
맞긴 해.
난 김엠지가
어.
지랄.
오, 김현지한테 죽었다고? <laughs>
저는 참고로 그 줌 키고 다닙니다.
저도 좀 키고 다닙니다. 아이씨 하나.
어 용광로.
아니
<laughs>
뭐지? 나는 분명 천호당을 노렸는데 어째서 저 자식이.
와!
나이스.
어디야? 어 깜짝이야. 씨. 칼빵. 아 뭐야? 뭐야?
심지어 졌어?
잠수가 아니었어. 잠수가 아니었어. 아 칼빵 하려 했는데.
They are so dead.
<laughs>
누구세요?
와 nice nice nice.
아이고 죽었다.
까비.
뭐야 이 사람.
이 자식. <laughs>
이 자식 도망간다. <laughs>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 자식 어디 가냐?
칼질. <laughs>
<laughs> 뭐야?
어 뭐야? 왜 뒤에 있는 사람이 죽어?
<laughs>
왜 뒤에 있는 사람이?
뭐야? 뭐야?
미쳤다.
의문사당했어.
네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거 하나? 옆에 있다. 아 말도 안 돼. 뭐야 저거. 저거 뭐야. 도일성 뭐야. 저거 뭐야. 네 위치는 파악됐다.
씨.
아니?
여기였다.
<laughs> 무려 5초짜리라고?
여기였다. 여기 있다.
오 설마?
<laughs> 걸렸다.
오, 아, 졌으면 레전드, 졌으면 레전드, 졌으면 레전드.
미안하지만 네 총이 보였다.
아니, 니 위치 파악된 거 너무 에반데. 아.
간다! 요루 분신!
<laughs> 저거 진짜잖아, 저거는. <laughs> 터치지도 않잖아.
요루 분신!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아, 저거 진짜, 카고팔 뭐야? 카고팔 뭐야? 어떻게 꺼냈는데? 어떻게 꺼냈는데? 뭐야, 말도 안 돼.
봐주지 않겠어.
꺼내는 법을 알고 있다니. 아!
뭐지?
뭐지? 나도 뭘 하려 했던 거. 어, 나이스! 우후! 우후! 큰일 날 뻔했다.
잠깐만, 난 분명히 그 저거를 보려 했는데 이렇게 됐.
어, 뭐야? 이제 빨리 한 명만 잡아봐요. 나 궁 좀 쓰게.
You want play?
어디 있어?
Let's play.
<laughs>
야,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야, 야, 역작을 왜, 야, 야, 역작을 누가 장전해요?
야, 저다 보여줄게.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빨리 잡고 와요. 내가 거기다 궁 쓸게.
You want play?
그래.
Let's play.
<laughs> 빨리 햄찌님 불러.
간다.
햄찌, 햄찌, 햄찌. 햄찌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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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창, 삐창.
상대하지. 내가 상대하지.
삐창문, 삐창문. 갔나? 갔나? 저 사람 발동 시간 엄청 느려요. <laughs> 잡았나?
카!
나이스, 나이스.
야, 룰, 야, 룰라고 말을 했어야지.
<laughs> 아니 그 대사 안 치고 하면 어떡해요. <laughs>
맞잖아. 내가 상대하지.
네 위치는 파악됐다.
이게 뭐야?
아, 말도 안 돼. 아, 진짜 말도 안 돼. 아, 진짜 말도 안 돼. <laughs>
사이퍼 궁극기가 피가 먹었잖아. 내가 보여주지. 뒤치기가 됐어.
뭐, 왜 졌어 그 와중에 뭔데?
저 궁 쓸게요. 저 궁 쓸게요.
뭔 궁이죠?
하늘이 열린다!
아, 미치, 아니 그거.